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하천 TV입니다. 과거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눈물 섞인 빵을 먹지 않는 자하고는 역사를 논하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30 세대 그대들은 눈물의 의미를 아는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질문과 대답을 해두려고 합니다. 이 제목을 선정한 이유는 이번 4.15 총선에 선거 연령이 18세로 내려와 고등학생에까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교실이 선거판이 될까봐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어쨌든 전교조 교사들의 영향권에 있는 2030 세대들이기 때문에 유권자로서의 매표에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막무가내 대깨문들이 돼서 역사적 우를 범하지 않을까 심히 걱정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전교조 교사들로부터 역사를 왜곡해서 배웠기 때문에 2030 세대들의 정신세계가 엉뚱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다수가 문재인 콘크리트 지지 20% 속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왜곡해 배웠기 때문에 배고픔과 눈물의 의미는 더더욱 모를 것입니다. 6.25가 남침이 아닌 북침이라고 가르쳤으니 한국전쟁의 눈물의 역사와 참상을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1950년에 시작해서 3년 동안의 한국전쟁의 피해, 사망자가 15만 명이나 발생한다는 사실도 알 리가 없습니다. 엄동선언에 동상이 걸리고 배고파 울부짖었던 눈물의 역사를 알 리가 없습니다. 행방불명자가 20만 명, 부상자가 25만 명이나 된다는 사실도 알 리가 없습니다. 공업시설이 43%, 발전시설이 41%, 탄광이 50%, 그리고 주택의 3분의 1이 파괴되었다는 사실도 알 리가 없습니다. 한국전쟁에 참전한 미군만도 54,240명이 전사했습니다. 알 리가 없죠. 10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것은 남쪽만의 핑계입니다. 북한과 중공군을 합치면 천문학적인 숫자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6.25 전쟁으로 발생한 수많은 과부, 고아들의 고통은 참혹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이런 참혹하고 비참한 역사를 모르고 있으니 2030 세대가 역사의 아픔과 눈물의 의미를 알 리가 없습니다.
전교조의 왜곡된 역사교육을 받았으니 이들의 눈에는 북한 김일성이 남침한 것이 아니고 이승만이 북침을 한 것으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남한의 이승만이가 악마로 보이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너무나 생생한 민족 비극의 역사를 왜곡해서 시켜 가르쳐 놨다면 이는 역사가 아닙니다. 먼저 종북 주사파 출신 전교조 여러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두고자 합니다. 전교조 교사들, 그대들은 자유우파 전사들이 산업 현장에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김일성 주체사상과 공산화 전략을 공부하고 있지 않았는가? 자유우파들이 5대양 육자주를 누비며 곳간 채우기에 여염이 없을 때 그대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을 기도하고 있지 않았는가? 비록 그대들은 기왕의 좌편향 이념에 세뇌되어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제발 그대들의 제자들에게만은 바른 세계관과 인생관과 역사관을 가르쳐 줄 수는 없는가? 그대들은 지금의 사고와 처신과 교육사관이 정말로 옳다고 생각하는가? 지금 이 70세대가 왜 이렇게 간곡한 호소를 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의미를 알기나 하는가? 여러분들이 하는 짓들이 하도 기가 차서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2030 젊은 밀레니엄 그대들에게 묻습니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할아버지, 아버지의 눈에서 흐르는 뜨거운 눈물을 본 적이 있는가? 그대들이 먹고 살아가고 있는 곳간에 얼마나 많은 피와 땀과 눈물이 함께 담겨져 있는지 알기나 하는가? 2030 그대들의 아버님이 마셨던 그 술잔엔 눈물로 반을 채워 마셨다는 사실을 알기나 하는가? 여러분의 할아버지 세대는 하루도 눈에서 눈물 흐르는 주체하지 못했다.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며 살았다. 눈물이 마르는 날이 없었다. 그대들은 호롱불 구경을 해보았는가? 그때는 90%가 전기불이 없어 호롱불을 켜놓고 공부를 했었다. 그대들은 여러분의 할아버지가 사용했던 뒷간 구경을 해본 적이 있는가? 코가 찌르는데도 30분을 버티며 일을 볼 수밖에 없었다.
90%는 실내 화장실이 없어 한겨울 뒷구석 뒷간에 앉아서 거시기가 다 얼어붙었던 그런 세대들이다. 그대들은 가마솥 목욕탕을 구경이나 해보았는가? 목욕탕이 없어 가마솥에 물을 끓여 1년이면 딱 두 차례 추석과 구정 전날 목욕을 했었다. 더운 물이 없어 얼음장을 깨고 손빨래를 하며 손에 동상이 걸렸다. 그대들은 구멍난 팬티를 입어본 적이 있는가? 짚신을 심어본 적이 있는가? 왜 칡뿌리와 소나무 껍질로 배를 채워야만 했는지 알기나 하는가? 그대들은 배가 고파 배가 고파 못 견뎌 자살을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꿀꿀이 죽이 무엇인지 알기나 하는가? 배고픔의 서름이 무엇인지 알기나 하는가? 자동차는 사치일 뿐 자전거도 없어 십리길을 걸어서 등하교를 했었다. 95%가 구두나 운동화는커녕 검정 고무신과 짚신을 신었다. 이발비를 아끼려고 깎아죽 머리로 살았다. 그러다가 30살이 되어서야 머리를 길렀다. 책가방이 없어 보자기에 책을 쌓아 허리에 묶고 다녔다. 학교에서 나눠준 강냉이 가루로 빵을 만들어 끼니를 때웠다. 주판을 튕기며 셈을 배웠다. 공돌이 공순이 세대였고 식모살이로 입을 들었다. 집이 없어 80%가 사글세 단칸방에서 살았다. 신혼살림집을 구할 돈이 없어 시부모와 한방에서 숨죽여가며 애를 만들었다. 아버지 바지 하나를 고치고 또 뜯어 고치고 대물림 거지 누더기로 오남매를 키우셨다. 눈물을 흘리며 그 아껴 기른 머리카락을 자르고 있는 일그러진 어머니의 그 표정, 그 얼굴 표정을 상상이나 해보았는가. 머리카락을 팔아 국수 한 줄 사들고 가시던 초라한 어머니의 뒷모습을 상상이나 해보았는가. 어머니는 그 국수마저 모자라 찬물 한 바가지로 배를 채웠다. 초롱불 바느질에 손이 찔려 피를 빨아먹던 어머니의 표정을 상상이나 해보았는가. 일식 삼찬의 의미를 알기나 하는가. 절미저축을 왜 했는지 알기나 하는가. 여러분은 이 빈대 벼룩에 한 번이라도 물려본 적이 있는가? 아니 실물을 본 적이 있긴 하는가? 나라가 빈곤하여 목숨 걸고 월남전에 나아가 돈을 벌어와야만 했다. 독일에 파견 나가 막장에서 똥오줌 치우는 간호사로 돈을 돈을 벌어와야만 했다. 열사의 나라 중동에서 열사병을 마다 않고 죽기 살기로 돈을 벌어야만 했다. 그래서 지금도 재활용 휴지를 줍는 부모님들이 많다. 어른 세대는 이렇게 일한 것이 몸에 배어있다. 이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지금의 대한민국이 건설되었다는 사실을 바로 알아야 한다. 왜곡된 역사책 속에서 잘못된 역사를 배우지 말라. 할아버지 할머니의 피눈물 나는 생생한 현장 역사에서 역사를 다시 배워라. 2030 세대 그대들이여, 이 눈물 어린 할아버지 세대의 손길을 헤아려 위로의 한마디쯤 할 생각은 없는가? 고생 많이 하셨다고, 많은 눈물을 흘리셨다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다고. 전교조 교사들을 포함한 2030 세대들, 이제라도 작금의 그대들의 막무가내 대깨문 행적들이 잘못 모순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기 기만이었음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좌파 정권에게, 이 문재인 좌파 정권에게 자유민주주의 헌법적 가치를 더 이상 훼손시키지 말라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자유시장 경제만이 답이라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법치국가에서 법 좀 지켜달라고 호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가짜 평화세와 연방제 망령에서 벗어나라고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벗고 안 입고 피땀 흘려 모아놓은 곳간에 왜 거덜내느냐고 정신 좀 차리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부국강병에 무임승차하여 과실만 따먹고 갖은 혜택을 누린 자들이니 제발 당신들 배은망덕한 짓 좀 그만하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우리를 캥거루 세대로 살게 하느냐고 그 죄를 물어야 합니다. 미래의 주인으로 살고 싶다. 노예로는 살기 싫다. 이렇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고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젊은이들이 국가 구성원으로서 비겁해서는 안 됩니다. 비겁해서야 되겠습니까? 고마워할 줄도 알고 감사할 줄도 알고 그리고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 덴마크의 지도자 그룬트비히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룬트비히는 젊은이들에게 옛날과 과거를 잊지 말자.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는 물론 희망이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덴마크 젊은이들을 파티에 들어가기 전에 옛 조상들이 먹었던 보리개떡에 찬물을 한 그릇 마시고 난 후 파티에 들어가 맛있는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문지의식이 몸에 댄 덴마크는 지금 현재 농업국가로 배불리 잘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2030 그대들도 이 덴마크 청년들처럼 선배 세대들의 피와 땀과 눈물의 의미를 바로 알고 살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